배당주 파이프라인 확충 및 성장주 주가 차익을 위한 KODEX 미국드론 UAM 탑 텐, 도심항공교통과 드론, 항공 벨류체인 기업 집중 투자 이티에프를 분석하고자 합니다. 본 내용은 개인적인 생각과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절대 투자 권유를 하거나 반대를 하는 글이 아니므로 참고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KODEX 미국드론 UAM 탑 텐 이티에프는 도심항공교통 유에이엠과 드론, 항공산업을 아우르는 미국 핵심 기업들에 집중 투자하는 테마형 이티에프입니다. 이 상품은 전기 수직 이착륙기 이브이티오엘을 중심으로 한 차세대 교통수단인 유에이엠 산업과 군상업용 드론 및 항공 엔진 부품 기업까지 함께 담아 항공 모빌리티 전반의 성장 흐름을 추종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유에이엠 상용화 단계에 가장 근접한 기업으로 평가받는 조비와 아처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가 구성된 점이 특징입니다. 상장 주식수는 삼백오십만 주, 운용 수수료는 영 점 사구 퍼센트로 정교한 테마 구성과 리서치 및 운용 전략을 반영하여 책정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티에프의 향후 성과는 유에이엠 상용화 일정, 에프에이에이 인증 진척, 미국 정부 정책 지원, 그리고 항공방산 수요에 크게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을 유에이엠 상업 운항의 원년으로 보는 시각이 많아 단기적으로는 인증 실증 단계에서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상용화 가시성이 높아질수록 관련 기업들의 재평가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다만 아직 매출과 이익이 본격화되지 않은 기업 비중도 높은 만큼 주가 흐름은 실적보다는 정책 기술 인프라 뉴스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국면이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티에프는 유에이엠 선두 기업에 대한 높은 집중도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조비와 아처를 합쳐 전체 포트폴리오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편입해 전기 수직 이착륙기 상용화 가능성이 가장 빠른 기업들의 비중 있게 투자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에프에이에이 인증 단계에서 앞서 있는 조비와 글로벌 자동차 항공사와 협력해 생산 및 인프라 구축을 추진 중인 아처는 향후 유에이엠 산업의 핵심 플레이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용화 시점을 겨냥한 유에이엠 산업의 구조적 성장성에 집중했다고 합니다. 대도시 교통 혼잡 문제와 인프라 구축 비용 한계 속에서 도로철도 대비 상대적으로 낮은 비용으로 확장 가능한 유에이엠은 차세대 교통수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중동 국가들이 국가 차원에서 실증 사업과 인프라 구축에 나서고 있다는 점은 단순한 기술 테마를 넘어 정책국가 전략 산업으로 성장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포트폴리오는 드론항공 우량 기업까지 함께 담은 균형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유에이엠 기업뿐 아니라 드론 방산상업 기업, 항공 엔진 부품 기업도 함께 편입해 포트폴리오를 구성합니다. 크라토스, 로켓랩, 지이에어로스페이스 등은 이미 수주와 매출 기반을 보유한 기업들로 초기 단계의 유에이엠 기업들이 갖는 변동성을 일부 완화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구성으로 투자되었다고 합니다. KODEX 미국드론 UAM 탑 텐 이티에프는 날아다니는 교통수단이라는 미래 기술에 대한 기대를 이티에프 형태로 압축한 상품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아직 산업 초기 단계인 만큼 단기적인 실적보다는 정책, 인증, 상용화 일정에 따라 주가 변동성이 클 수 있지만 그만큼 산업이 본격화될 경우 리레이팅 가능성도 함께 내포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결국 이 이티에프는 배당이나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유에이엠 드론항공 모빌리티라는 차세대 산업의 성장 흐름에 선제적으로 참여하고자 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상품으로 해석됩니다. 상업화가 가시화되는 이천이십육 년 전후를 중장기 시계로 바라보며 장기적인 성장 테마 자산의 일부로 활용하는 전략이 어울리는 이티에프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유튜브에서는 블로그의 글을 요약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참조해주시기 바라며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